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들의 신뢰를 받고 믿을 만한 사람이라 인정 어, 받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그런 인정을 받겠습니까? 그런 사람은요, 말을 하고 말을 실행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해관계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말을 쉽게 뒤집는 경우가 생겨납니다. 뭐 대홍박 뒤집기란 말이 있잖아요. 이럴 때 그 사람은 실없다, 실이 없다, 열매가 없다 뜻인데 결과가 없다는 뜻도 되고 참 그 사람 부실하다 그런 뜻도 됩니다. 못 믿을 사람이라고 평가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렇다면 우리가 믿고 경배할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성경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냐. 십구 절 보십시오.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라고 분명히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입술의 열매를 창조한다. 말한 바가 그대로 실행된다는 뜻이에요. 그것을 제가 히브리어를 잘 안 씁니다만은 구약에서 히브리어를 다바르, 따라해볼까요? 다바르. 예, 말씀이라는 뜻인데 그대로 말씀은 나가면 실행된다. 그런 단어예요. 예를 들면 꽃아, 꽃이야. 지금 꽃인데 이건 꽃이 아니고 잎사귀만 무성하잖아요. 제가 명령하는 거예요. 꽃도 열리고 열매 빨리 달려라! 이러면 바로 생겨나는 거. 그런 의미의 다바르. 그걸 실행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실행. 그럼 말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할까요? 말한 것이 바로 이루어지면. 여러분이 지금 팔십 대에 있은 분은 삼십 년이 젊어져라! 이래버리면 <laughs> 오십 대로 가고 칠십 대는 사십 살이 되는 거예요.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아이고, 싫은, 싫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만약 이제, 예, 그 시절이 힘들었던 사람들은 다시 그 시절로 가는 게 싫으니까. 그러나 이제 젊어진다. 그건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라고 이사야는 말하면서 이 뜻이 무엇인가를 설명해줘요. 여호와가 말씀하신 것의 열매가 반드시 있다는 것이 입술의 열매를 창조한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리다. 그것을 헬라어로 뭐라고 하죠? 아멘이라 해요. 아멘.
우리 아멘 하잖아요. 뭐 말씀해, 예, 하나님 말씀이시면 아멘 합니다. 아멘. 물론 이제 히브리어도 있지만 아멘. 그대로 이루어지리다 이 뜻이에요. 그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는 당신의 말씀에 동의합니다. 이런 단어예요. 원래. Also, alright 영어로 말해요. Alright 모두 좋습니다. 오케이입니다. 뭐 다른 말로는 따봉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따봉. <laughs> 말씀하신 바가 틀림없이 성취하게 된다는 단어. 그런 의미를 위해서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신 자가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 축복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축복 기도할 테니까 겸허히 잘 들으십시오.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제가 기도하면 그대로 될 줄 믿고 믿고 잘 듣고 듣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에이, 저 애숭이 같은 목사가 뭐 기도한다고 되겠어? 이러면 <laughs> 될 일도 안 돼요. 될 일도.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의 차이. 그 차이에 따라서 반응이 나타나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느냐, 말씀하시냐 하면 믿음대로 되리라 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말씀하고 계세요. 믿음대로. 이 나사로 죽었지? 근데 너희가 믿으면 이 죽은 나사로고 사 일이나 지나가지고 썩은 냄새가 풀풀 나는데도 살아날 거야. 믿으면 보리라 그랬더니 어, 나사로의 누이 동생들이 무슨 소리 합니까? 죽기 전에 와서 기도했으면 살겠지만은 죽은 자가 이미 장례를 치른 지가 사 일이 됐는데 살겠습니까? 마지막 날에는 부활할 줄은 믿습니다. 하지만 죽은 시체는 살아나는 거 내가 믿을 수 없다고 말을 해요. 근데 주님은 믿으면 보리라 그랬어요. 믿으면 보리라. 믿으면 보리라. 그러면 안 믿었으니까 안 살려주면 될 것 같은데 주님은 그 광경을 지켜보고 누이들이 마리아가 마르다가 울고 있는 모습에 우리 오빠가 주님이 계셨으면 안 죽었을 텐데 이러는 걸 모습을 보고 또 다른 사람들이 그걸 또 우는 여, 여, 여자분들이 우는 것을 보고 같이 측은해서 같이 울고 있어. 여기서 훌쩍 저기서 훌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걸 보고 주님이 주님도 남자, 남자이긴 하지만 사람이잖아요. 가끔 여러분 티비 보다가 슬픈 장면 나오면 눈물 주르륵 흐를 때 있잖아요. 없어요? 저도 눈물이 나더라고. 어떤 때는 감동이 돼가지고. 그런 것처럼 주님도 그 장면에 우시긴 했는데 그들의 믿음 없음을 보고 안타까워서 주님은 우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믿으면 보리라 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믿으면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걸 위해서 죽은 자 나사로 사 일이나 지났지만 그를 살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에 뭐라고 나옵니까? 아주 중요한 말이 있는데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에게 오셔가지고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하면 고침을 받을 줄 믿습니다. 이게 똑같은 거예요. 아니, 저 같은, 응? 제가 의사는 아닌데 의사로서는 돌팔이잖아요. 제가 아무것도 뭐 없잖아요. 실력도 없고 자격증도 없고. 근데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하면 누가 에이, 뭔 소리예요. 당신 의사도 안 돼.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근데 제가 만약 의사예요. 근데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하면 진짜? 그 왠지 기대감이 생겨요. 안 그래요? 제가 의사라니까요. 진짜로 의학대학을 나왔어요. 그러면 신뢰하겠지요? 어, 왠지 저 사람 말하면 신뢰가 갈 것 같아. 약을, 어, 이 눈을 이렇게 보더니, 이 까비 <laughs> 이렇게 보더니, 어, 당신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가갖고 감기약 한 잔 먹으면, 한 방 먹으면 금방 나. 이래버리면 왠지 믿어줘요. 그러고 감기 먹고, 아, 그말 의사 말도 했고 나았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똑같아요. 영혼의 치유자 되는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를 고치리라 하니까 고침을 받는 겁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면 여러분의 병이 낫는 거예요. 내가 너를 고치리라 하는 거예요. 내가 네 허리 아픈 거 고쳐주리라. 심장 약한 거 고쳐주리라. 요통 고쳐주리라. 무릎 아픈 관절 고쳐주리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말하면 낫는 거예요. 눈이 안질 떠나갈지어다 했더니, 아, 주님이 날 안질이 떠나가게 하신단다. 진짜 내가 오늘 내가 그를 고치리라. 주님 나를 고쳐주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고침 받을 것 같아. 그런 믿음이 생기는 분은 지금 바로 낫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안질이, 아, 눈이 막 아파갖고 갈망이 생기는지 막 자꾸 따갑고 이래. 아이고 주님이 고쳐주신단다. 오늘 말씀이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는데 어, 나에게 들리는 말씀처럼 들려. 아, 내가 고침 받을 것 같아. 아멘 했더니 나음을 받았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고침 받으리라 주님 말씀하셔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들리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고침을 받는 거예요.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심령의 근심 걱정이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걸 말씀을 하기 위해서 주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여호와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야? 입술을 창조하신 자가 말하는 거예요. 입술은 말하는 도구죠. 말하는 대로 될 거라는 거예요. 말하는 대로.
아멘.
여러분에게 주님이 오늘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냐, 아주 멋진 말씀 들려주세요. 첫 번째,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평안과 평강은 달라요. 평안은 우리가 아무 일도 잘 안 생겨요. 오늘도 편하게 흘러가는 게 좋잖아요, 여러분. 가다가 지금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띠리띠리 띠리띠리 울려요. 받았더니 엄마, 내가 가다가 사고가 났는데 백만 원을 물어줘야 돼. 돈 좀 붙여줘. 이러면 평안롭지 못하죠. 스트레스 받아요. 그죠?
근데 평강은 마냥 이런 일이 똑같이 있어. 엄마, 내가 그래 백만 원이 좀 붙여줘봐. 근데도 마음에 평강이라는 것은 불안함이 안 생겨. 어, 그래? 뭐 붙여주면 되든지 그게 그거 보이스피싱 아니냐? <laughs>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이 평강은 마음에 위로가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위로가 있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 평안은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뒤집히는 게 평안이에요. 불안으로 바뀌는 거예요, 평안은. 그러나 평강이 있을 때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시험과 환난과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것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평강인 거예요. 주님의 평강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주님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숨어서 무서움에 떨고 있는 들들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들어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예요. 피스를 선포한 거예요. 평강을. 여러분이 심령 가운데 내게 강 같은 평화, 평화가 넘쳐야 돼요. 평강이, 예수께서 주시는 평강을 소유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 뭐냐면 내가 고치리라 좀 전에 말했잖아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된다는 거. 이거 이 음성만 꼭 들으면 여러분에게 크고 작은 질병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주님께 맡기세요. 주님께 아뢰세요. 갖고 있지 마세요. 주님께 아뢰면 주님의 영역으로 넘어가 버려. 내 영역이 이제 아니야. 하지만 내가 갖고 있으면 내 거야. 아직도 내가 해야 돼. 여러분은 아무리 잘나신 분도 한 명의 일밖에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내 영역에서 하나님 영역이면 하나님이 다 하셔. 지구 칠십억이 넘는 사람들 소리 다 듣고 계셔. 심지어 개미 소리도 듣고 계셔. 그래서 개미가 가다가 어, 오늘 창조주여 밥이 없는데 이러면 가다가 밥이 있는 거예요. 자, 개미한테도 밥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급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풍성하게 모든 만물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크고 키운 거 아니잖아요. 저 잡풀들 얼마나 잘 자랍니까? 하나님이 주신 햇살과 그 이슬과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다 하던 걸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공급하심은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고치리라 이런데 좀 전에 제가 막연히 막 고치리라 하면 끝난다 이런데 사실 맞습니다. 하지만 더 우리 인간적인 측면에서 무엇이 필요한데 보니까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에게 이런 은혜를 준다는 거예요. 고침받는 은혜를 준대. 본문 말씀 보십시오. 통회하는 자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아멘. 소생이 뭡니까? 리바이벌이에요. 바이블.
이게 좀 어려운 그건데 vi, 이게 생명이다. vivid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생명을 뜻해요. Re, 알이라는 단어가 다시라는 뜻이에요. 다시. 다시 소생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숨을 가끔 티비에 보면 어떤 사람이 가끔 가다가 이렇게 갑자기 픽 쓰러져서 그럼 주위 사람들 막아서 왜, 뭐 왜 그러십니까? 그런데 아, 의식이 하나도 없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소생시키는 막 이걸 해야 됩니다. 막 이렇게 누르고 막 해야 됩니다. 흉부 압박법. 어떤 사람은 가다가 아, 숨을 못 쉬겠어. 그럼 뭐가, 뭐 걸리죠? 왜 뭐 걸린 거예요? 아, 알사탕이 걸렸든지 뭐 인절미가 걸렸든지 걸려요. 그럼 이걸 해야 되죠. 그래서 어, 살리는 그런 장면들을 가끔 티비에 나오는데 의인들이 구했다, 뭐 살렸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소생이 순간적으로 숨을 못 쉬게 되면 죽음의 위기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소생시키는 어, 뭐 그런 활동들, 막 이렇게 압박도 하고 mouth to mouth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사람을 살리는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본문에 보니까 소생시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질병과 질환을 고치는 유일한 방법으로 제시한 것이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예요. 통회가 뭡니까? 회개의 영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아유, 뉘우친다는 게 여러분 생각에 예, 가짜로 뉘우치는 거는 우리 어린애들이 사고를 쳤을 때 너 똑바로 이실직고 안 하면 회초리 맞는다! 이러면 무서워가지고 말하는 거, 이건 억지로 하는 거고, 진짜로 통회란 말은 진짜로 뉘우치는 걸 말합니다. 후회하고 뉘우치는 거, 돌이키는 걸 말해요. 그런 통회하고 겸손함을 갖추면 주님은 그들에게 고침이라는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고침받는 거. 여러분, 크고 작은 질환 이제 없으신 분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께 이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서 겸손함을 통하여 마음의 병도 치유받고 연약한 육신도 내가 너를 고쳐주마라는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는 인도하리라 합니다. 인도하리. 너의 길을 인도해 주기. 십사 절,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도두고 도두 길을 수축하여 네, 내 백성의 길에서 그치는 것, 저 그치는 것, 걸림돌 같은 겁니다. 제하여 버리리라. 아멘. 인도해 주겠다. 이라고 다시 말하고 있어요. 자기 마음의 길을 걸었도다. 피곤할까 함이라. 막 이렇게 막 용어들이 있는데 십팔 절에 인도하여 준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아선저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아멘. 예, 인도의 은혜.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음 뭐 이렇게 나가는 거죠. 뭐냐 하면 인도해 주신 하나님, 여러분이 갈 길을 몰라서 이 길인지 저린지 갈림길인데 딱 서가지고 이쪽 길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에 살면서 근심, 걱정, 염려, 분주한 일, 원치 않는 사건, 사고 속에서도 주 믿는 백성들에게 평강을 선언해 주셨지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강조하며 반드시 평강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가까운 데 있는 자이기 때문에 먼 데 있는 자이든지 상관없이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두 번씩이나 강조하시면서 반드시 평강을 이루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우리는 아멘으로 응답하면 됩니다. 삶에서 어그러지고 잘못된 것들을 바로 잡아주신다 합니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잘못된 것을 잡아주겠다 하는 거예요. 바로 잡아주겠다. 심령을 고치셔서 하나님께로 다시금 향하게 하고 아프, 아픈 곳들, 잘못된 것들도 바로 잡아서 정상이 되도록 해주시겠다는 거죠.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인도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합니다. 누가요? 입술을 창조하신 자 여호와가 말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합니다. 사람 마음도 잘 변하지요. 그러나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생도 만드신 여호와는 변하지 않습니다. 믿어지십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낮이나 밤이나 추위에도 더위에도 말씀하신 바를 창조하십니다. 저 그대로 이루신다는 뜻이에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이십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주님은 인생이 아니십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셔요. 그리고 후회도 없으셔요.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실행하신다고 합니다. 믿는 대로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믿음의 영역이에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주님이 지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내가 너를 고치리라. 아멘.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